블루애님이 질문 주셨습니다. 강아지가 밤에 어두운 곳에서 시력이 약해지는 걸까요? 밤에 강아지 잘 보는 걸까요? 오십 초 안에 설명드릴게요. 먼저 강아지는 밤에도 꽤 잘 볼 수 있습니다. 밤에 강아지나 고양이를 보면 눈이 번쩍하고 빛나는 모습 본 적 있으신가요? 강아지는 사람보다 야간 시력이 훨씬 뛰어납니다. 눈 뒤쪽에 있는 테이프텀 루시덤이라고 하는 반사층 덕분에 약한 빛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완전히 어두우면 시력이 제한됩니다. 강아지도 빛이 전혀 없는 완전한 암흑에서는 사물을 볼 수 없습니다. 다만 약간의 빛만 있어도 눈이 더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우리보다 더 잘 보이는 거죠. 움직이는 물체를 더 잘 감지합니다. 강아지는 색을 인식하는 능력은 제한적이지만 움직이는 사물에는 매우 민감합니다. 그래서 밤에도 약간의 빛이 있으면 움직이는 물체를 더 쉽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면 야간 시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노령견은 백내장이나 망막 위축 같은 질환으로 인해 밤에 더욱 앞을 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밤에 자주 벽이나 가구에 부딪힌다면 안과 검진이 필요합니다. 강아지는 사람보다 밤에 더 잘 보지만 완전히 어두운 곳에서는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시력이 떨어지는 경우 보호자의 세심한 관찰이 필요합니다. 개알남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